안녕하십니까. 강남부동산 중개 김종덕입니다. 오늘은 간단하게 충청남도 당진시 시곡동 산 263-9번지와 그 다음에 충남 당진시 시곡동 343-53번지 두 필지인데요. 총 면적이 1400평입니다. 자, 여기가 산 263-9번지이고 들어가는 진입로, 여기 진입로인데요. 진입로가 약 한 20평 정도 있습니다. 20평 정도 있는데 343-53번지입니다. 해당 필지는 지금 현재 계획관리지역입니다. 계획관리지역이고, 그리고 임야는 준보전산지입니다. 준보전산지, 산지 중에서는 개발이 가장 쉽게 될 수 있는 부분이 준보전산지이죠. 그 다음에 지금 현재 토지는 위에 평탄화되어 있고 임야이지만은 그 다음에 도로보다는 약지대가 약간 높습니다. 그 다음에 이 그 토지의 그 평당 단가는 45만원 정도 하는데요. 지금 현재 그 관심이 있으시면 약간 가격은 절충 가능할 듯 싶습니다. 지금 현재 그 호가는 6억 3천만 원입니다만은 관심 있으시면 연락 주시면 잘 절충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토지의 위치 정도 한번 볼까요? 위치 보시면, 자, 여기 보시면 당진 IC입니다. 당진 IC에서 나오시면 로타리에서 회차해서 쭉 올라오다 보면, 자, 지금 현재 물건지까지 이렇게 도착하는데, 뭐 거리는 그렇게 멀지 않겠습니다. 한 10분 안에 도착할 것 같고요. 자, 그 다음 토지 모양을 한번 보시면, 자, 토지 모양은 이렇게 비정형, 부정형의 다각형 모양으로 되어 있고, 자, 요 앞쪽에 이렇게 여기가 지금 진입로가 있습니다. 진입로. 진입로가 약 한 20평 정도 있으니까 이 부분 참고하시고요. 그리고 토지의 모양은 약간 한쪽으로 지금 여기가 그 지적 그 재조사를 하지 않은 지역이다 보니까 조금 지금 포털 사이트에서는 지적 모양이 위치가 약간 한쪽으로 밀려 있는 듯 하네요. 자, 다시 한번 정리 드리면, 자, 지금 토지에 자, 지금 표를 보면서 말씀드릴게요. 충청남도 당진시 시곡동 산 263-9번지 임야 1380평, 그 다음에 시곡동 343-53번지가 임야입니다. 20평이고 진입로로 사용되는데 4m 폭입니다. 총 1400평인데 총 금액은 6억 3천만 원이지만 절충 가능하다고 말씀드릴게요. 그 다음에 계획관리지역이고 준보전산지입니다. 여기는 가축사육제한구역으로 되어 있고요. 그리고 들어오는 도로는 현황상 도로인데 포장이 한 3m 정도 포장이 되어 있고, 나머지 전체적으로 봤을 때 약간 비포장 부분까지 하면 한 4m 정도 될 듯 합니다. 그리고 인근에 보면 시세들은 대체적으로 40에서 한 60만원 정도 그렇게 나오네요. 자, 위에 산 263-9번지 임야 평탄화해서 1380평이죠. 지금 밭으로 사용하는 그러한 현장 사진입니다. 자, 매물에 대해서 관심 있으면 강남부동산중개 02-545-9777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